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은 집에서도 핸드폰만 있으면 간단하게 돈을 모을 수가 있는 앱테크가 굉장히 활발하게 발달이 됐죠. 정말 짧은 시간 내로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는데다가 내가 쓴 카드 내역을 통해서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는 어플이 있어서 저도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더쎈카드라는 플랫폼이에요. 더쎈카드는 신용, 체크카드에 대한 모든 정보를 관리를 할 수가 있는 카드 관리 플랫폼인데, 카드 관리에 더해서 앱테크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어플이라서 더더욱이나 좋더라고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둘 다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는데, 그럼 저도 더쎈카드 어플 사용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앱을 다운로드 하신 뒤에 내 카드를 연동하면 잘 쓴 카드 결제 내역에 대해 매일매일 카드 수익금을 준다고 해요. 더센 포인트는 내가 가진 카드 중에서 혜택이 가장 큰 카드로 잘 소비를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포인트로 하루 300포인트씩 월 최대 9,800원의 공짜 카드 수익금을 받으실 수가 있고, 네이버 페이나 GS25 편의점 쿠폰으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해요. 카드를 새로 발급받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카드에서 쓴 돈에 대해 더쎈카드 앱에서 소비 내역을 진단하면 더센카드가 payback을 해주는 방식이라서 좋더라고요. 내가 가진 카드를 연동을 하면 카드사에 상관이 없이 모든 카드 사용 내역, 카드 혜택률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신규 회원분들께서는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면 좋을 만한 게 있어요. 신규 회원에 한정해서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벤트가 있는데, 롯데시네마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면 L포인트 2000포인트나 롯데시네마 영화 관람권 중 한 개 100%를 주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롯데시네마 이벤트 시크릿 코드는 1304 카드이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2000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더쎈카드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GS25 편의점 쿠폰을 무제한으로 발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코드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저와 여러분들 모두 편의점 쿠폰을 무제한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참여 방법은 메인 홈 최상단에 보시면 무지출 챌린지 배너가 있을 건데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 무지출 챌린지 이벤트에 페이지 하단 부분에서 친구 추천 코드를 확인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친구 추천 코드 수익 2,000원에 더해서 더센 포인트로 월 최대 9,800원, 그리고 신규 회원은 롯데시네마 이벤트 2,000포인트까지 순식간에 15,000원을 버실 수가 있어요. 이 친구 추천 코드를 통해서 하루에 무려 88만 원을 수령하신 인플루언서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30초 만에 연말정산도 하고 최대 환급금도 조회를 할 수가 있는데 총 10명을 추첨을 해서 아이폰 14 프로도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를 하시고 아이폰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더쎈카드 플랫폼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더쎈카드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플랫폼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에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